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 리포터입니다. 오늘의 정치 논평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 세븐 마무리를 했죠. 한미일 협력 강화 필요 재확인을 했다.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서 지난 십구 일부터 이박 삼 일간 일본 히로시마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방일 결과를 설명을 하고 한미일 안보 협력 강화의 필요성을 다시 확인했다고 강조를 했죠. 아, 외교에서 제일 우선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확인하는 문제다. 이 유엔 안보리 결의와 국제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북한의 핵미사일을 차단하고 억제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 기시다 일본 총리, 한미일 안보협력 강화 필요성을 재확인하고 지속 논의해 나가기로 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한미일 삼 국 간 안보 공조 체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덧붙였죠. 기시다 총리와의 한일 정상회담을 언급을 하면서 두 나라가 미래로 함께 나아가며 인도 태평양 지역은 물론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공동의 리더십을 확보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예, 인도 태평양 지역의 어떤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면 이제 오염수를 방류를 하면 안 되죠. 예, 이거 지금 뭐 태평양 인근 국가들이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 이렇게 지금 오염수에 어떻게 보면은 좀 동조를 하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사람이 할 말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아, 기시다 총리와 함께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를 참배한 것, 칠십팔 년 동안 사무치는 아픔을 간직한 피해자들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헤아릴 수 있었다. 조만간 고국에 초청해 위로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희생자들을 그 위령비를 참배한 것은 뭐 나쁜 일은 아니죠. 의미 있는 일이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우리 자국의 국민들이 이제 또 타국에서 이렇게 전쟁에 휘말려서 희생을 당한 것, 이것을 위로하러 간 거는 뭐 잘한 일인데, 일본이 이제 원폭 희생의 어떤 희생물이고 자기네들이 좀 피해자다 이런 코스프레를 좀 하지 못하게끔 했어야 되는데 거기에 좀 동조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그렇게 지금 나몰라라 하고, 원폭 희생자는 위-, 어, 참배를 하는 것이 좀 이중적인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예, 그리고 이 한미일 공조 체계를 강화하는 것은 뭐 좋은 일인데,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어요. 좀 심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은 좀 있는지, 예, 그것도 의문이죠. 대책이 없이 그냥 이렇게 지르기만 하는 외교는 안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국가 시스템 재정비, 이념 정치 매몰된 정책으로 국민이 피해를 입었다. 예, 이것도 뭐 진보 진영을 공격을 하는 거죠. 또 예, 이념과 정치 논리에 매몰된 정책과 시스템으로는 혁신과 성장을 기대할 수 없고 그 피해는 국민께 돌아갈 것이다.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이념과 정치 논리에 매몰되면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겨냥하는 게 보수 진영이 아니라 진보 진영을 겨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급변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글로벌 대한민국으로 우뚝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추진해야 할 과제들이 있다. 여기까지는 뭐 그럴듯한데 이어서 나오는 말들이 이념에 매몰된 반시장적 정책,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반시장적 정책, 시장의 어떤 자유 기능을 무시한 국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해야 된다. 이런 것이 이제 진보 진영의 논리인데 그 논리를 좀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것 같아 보여요. 예. 지정학적 갈등, 글로벌 경제의 불안정성, 공급망 교란과 기후환경 위기와 같은 지금의 복합 위기를 극복하기 어렵다. 예. 기후환경 위기, 기후위기 관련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게 없는데 이거를 거론하는 것도 참 뻔뻔스럽습니다. 예. 민간과 시장 중심의 경제기조 전환의 필요성. 민간과 시장 중심의 경제기조, 이 경제 원리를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 맡겨야 된다. 시장이 자구적으로 알아서 자구책을 만들게끔 정부는 최소한의 개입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보수 논리인데, 앞에서는 정치 논리에 매몰되면 안 된다 그러고 뒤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은근슬쩍 보수 논리를 끼워 넣어가지고, 예, 진보 쪽 논리를 비판을 하고 이중적인 모습이죠. 예, 포퓰리즘으로 국민을 현혹하는 정치 매표 복지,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보편적 복지나 뭐 이제 저 진보 쪽에서 좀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복지 정책들, 이런 것들을 좀 비판을 한 거죠. 진정한 약자 복지로 어려운 분들을 더 두텁게 지원해야 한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제 선별적 복지죠. 근데 꼭, 에, 보수 쪽이라고 해서 선별적 복지를 주장하고 진보 쪽이라고 해서 뭐, 어, 보편적 복지를 주장하고 뭐 이런 거는 아닌데, 예, 그래도 지금 어찌됐든 우리나라 이 프레임이 좀 보수는 선별적 복지, 진보는 보편적 복지, 예, 이렇게 좀 프레임이 좀 짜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또 비판한 것 같아요. 앞에서는 이념 정치 매몰되면 안 된다 그러고 뒤에서는 지금 진보 진영을 비판을 하고 있죠. 공정하고 효율적인 시장 경제는 복지 지원 대상을 감축시키면서도 그 재원을 풍부하게 만들어 어려운 분들을 더욱 두툼하게 지원할 수 있다. 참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솔직히. 시장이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돌아가던 시기가 없었어요. 이 시장 경제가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상위 계층, 최상위 계층들에게만 유리하게끔 돌아갑니다. 불공정합니다. 이미 시장 경제가 불공정하게 뒤틀렸는데 <laughs> 지금 자꾸 이거를 공정하게 만들기는커녕 본인이 더 불공정하게 만들고 있으면서 뭐 재원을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복지 지원 대상을 감축시킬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정부는 활기찬 시장 정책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냄으로써 취약층이 중산층에 두텁게 편입되도록 노력을 할 것이다. 두터운 중산층은 국가의 안전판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기업들의 어떤 자율적인 활동, 자유로운 활동을 좀 보장하기 위해서 각종 규제를 좀 해제를 해야 되고, 기업들이 이제 국내와 해외에 나가서 날개를 좀 펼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좀 역할을 해줘야 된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워딩을 잘 보시면 이제 전형적인 보수 우파 논리죠. 예, 이념과 정치에 매몰된 정책을 좀 지향하려면 본인부터 그 보수 경제 논리에 갇혀있지 말아야 됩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민주당 비명계 의원들에게 문자폭탄 보낸 당원 제명. 예, 비이재명계 의원들에게 이제 뭐 지속적인 문자폭탄을 보냈다. 강성당원 분이 이제 결국엔 뭐 제명을 당했네요. 경북도당 소속이신가 봐요, 이분이. 예, 윤리심판원이 이제 지속적으로 욕설이 담긴 문자를 비명계 의원들에게 보낸 당원의 당적을 박탈하고 강제 출당하는 제명 결정을 내렸다. 예, 이거는 뭐 잘한 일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지 말아야 돼요. 당을 위해서 좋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이재명 대표 지지자분들도 강성 지지자분들이 뭐 이렇게 욕설을 보내고 문자를 이렇게 하시는 게, 물론 그것도 민심의 표출이니까 한두 번 정도 보낼 수 있지만 이게 정말 지속성을 띠고 한다면 그게 이제 거의 뭐 아무리 공인이라고 해도 스토킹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이거는 뭐 잘한 결정 같고, 당직 자격정지, 당원 자격정지보다 이제 강도가 높은 최고수위 징계 처분이죠. 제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해당 당원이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좀 아슬아슬하게 부결된 이후에 비명계 의원들을 향해서 지속적으로 문자폭탄을 보낸 것으로 전해졌는데, 예, 이것도 뭐 좀 적당히 해야 되죠. 근데 사실 저는 그렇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는 아니에요. 제가. 그렇다고 그 반대쪽, 반대쪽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 뭐 같은 당이니까. 그렇다고 뭐 이제 친낙 쪽, 뭐 이낙연 대표 쪽 지지자, 뭐 그쪽도 아닌데, 저는 뭐 저는 누군가 뭐 특정 정치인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계속적으로 성원을 보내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때그때 해당 선거에 맞는 그런 어떤 직책과 역할에 어울리는 사람을 좀 지지를 하고 돕고 뭐 이런 주의라서 저는 뭐 이렇게 특정 정치인을 계속해서 열과 성원을 당해서 이제 지지를 하고 성원을 보내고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비명계도 이렇게 입찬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이 비명계 분들도 이재명 대표가 경선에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당원 게시판에 정말 도배를 했습니다. 도배를. 이 이낙연 대표 지지자분들이 이재명 대표와 그 사모, 예, 사모님이라고 해야 되죠. 그 김혜경 여사 관련해서 입에 담지도 못할 그 욕설과 어떤 정말 뭐 음담패설도 있고, 예, 인격 모독을 당원 게시판에 도배를 하듯이 했어요. 그때는 아무 말 안 하다가 지금 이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이 비이재명계 의원들에게 문자를 보내는 거 가지고는 뭐 선을 그어라, 손을 떼라 이렇게 하는 자체가 어, 저는 좀 굉장히 내로남불 같이 보여요. 예, 이거는 친명계건 비명계건 간에 이렇게 일부 강성 지지자들이 뭐 욕설을 하고 인격 모독을 하고 막 이렇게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이런 것들은 항상 있는 일입니다. 단지 이제 지금 이재명 대표 쪽 그 지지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워낙 숫자가 많고 이재명 대표가 좀 압도적으로 당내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수가 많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좀 많아 보이는 거지, 예, 비명계도 똑같습니다. 이거 제가 소신 발언인데 양쪽 뭐 다 요거도 먹을 말이죠, 사실. 예, 이거 똑같아요. 이거는 지금 이찬소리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민주당, 국민의힘 다 어느 정당을 막론하고 뭐 특정 정치인에게 국한돼서 얘기를 할 게 아닙니다. 예, 이거 어떤 정당이건 간에 강성 지지자들 예, 일부 이렇게 좀 욕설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거친 행동 하시는 분들, 이런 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이재명 대표만을 겨냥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정치적인 프레임이에요. 예, 이것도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저는 사실. 다음 소식입니다. 윤재옥, 김남국 대선 전후 억대 현금 인출 자금 세탁 의혹. 사실 뭐 저는 읽기도 싫습니다. 이거 국민의힘에서 자꾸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뭐 단순 코인 투자가 아니다. 대선 전후로 억대 현금 인출과 자금 세탁이 이루어졌다. 뭐 처음 불거졌을 때 사백사십만 원만 인출했다고 하지만 실상은 뭐 이억 오천대 가상자산을 현금화한 것이다. 근데 이게 다 입장이 다릅니다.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이 맞고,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맞고, 이제 서로 기대 아니다 이걸로 이제 계속 진실 공방을 할 텐데, 이게 굉장히 국민들 입장에서는 피곤한 진실 공방이고, 저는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기, 김남국 의원이 이 자금 출처가 분명하고 자금의 어떤 형성 과정이, 투자를 하기 위한 그 투자금의 형성 과정이 불법적인 게 없고, 이 코인을 투자하는 과정에서 불법적인 게 없다면은 이건 이렇게까지 공격을 할 문제가 아닌 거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지금 입찬 소리를 할 자격이 못 됩니다. 아니, 전수조사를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기네들이 정의로운 척 할 수가 없어요. 국민의힘에서 이해 충돌되는 국회의원들 정말 솎아내보면은 한도 끝도 없을 겁니다. 이 김남국 의원은 약과입니다. 약과. 거기에 비해서는. 제가 김남국 의원을 무조건적으로 우리 당이라고 해서 옹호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비판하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해명을 했고 사과까지 했고 탈당까지 한 상황에서 이거를 계속 민주당이랑 연결시켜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대선 주자인, 차기 대선 주자인 이재명 대표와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공격을 하려고 그러는 그 꼼수가 뻔히 보이는데, 예, 여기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자꾸 이 민주당도 같은 당 내에서 김남국 의원을 자꾸 공격을 하는데, 예, 이미 뭐 탈당을 한 분이시긴 하지만 어쨌든 뭐 범민주 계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탈당을 했지만 이제 계속 뭐 정치적인 계는 민주당과 같이 할 테니까요. 뭐 복당을 또 하실 수도 있고, 어쨌든 같은 진영을 공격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거든요. 물론 이제 비판을 아껴서는 안 되지만 지금 너무 뭐 마치 건수 잡았다는 듯이, 예, 김남국 의원을 이렇게 계속 물고 늘어지는 게 저는 참, 예, 이 비명계 분들도 납득은 좀 안 갑니다. 예, 이렇게 오늘도 이제 비명계, 친명계 양쪽 다 요거도 먹을 말들을 좀 하면서, 예, 시사 리포트 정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